혹시 이번 여름에 AS를 하면서 뭣 같았던 거 있을까요?
근데 진짜 그거예요, 그거. 진짜 습기예요, 습기. 솔직히 흑백기는 뭐 관이 막혔다, 그럼 몸으로 때우면 돼요. 열심히 뚫으면 돼요. 근데 컬러기가 습기를 먹으면 드럼 4개가 다 안 좋아져요. 거의 드럼 하나 가격이 어마어마하거든요. 놀래요. 많은 분들이 듣고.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까지 했어요. 에어컨을 내가 사줄까? 내가 설치를 해줄까? 더 싼데? 그게 더 싼 거예요, 진짜.
드럼 4개 가격이랑 에어컨이랑 가격이
비슷비슷했어요. <laughs> 그래서 아니 이거 아씨 에어컨을 사드려야 되나 그런 거죠. 예를 들면은 뭐 에어컨이 없는 데는 아니었는데 층고가 아주 높았고 문제는 중앙난방 시스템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일정 시간 퇴근 시간이 지나면 안 켜준대요, 건물에서. 그래가지고 어쨌든 결론은 드럼이 습기를 먹어서 거기 있던 여분 드럼으로 새 걸로 교체를 해드렸죠. 문제가 되는 드럼을 교체하고 딱 닫고 세팅해서 켰는데 그거 잠깐 뜯어가지고 AS 하는 동안 다른 드럼들도 습기가 먹어서 나간 거죠. 그런 적도 있습니다. 비가 많이 왔잖아요. 특히 이번에 <laughs> 아 진짜 천장에서 물이 새요. 기계.
천장에서.
네, 진짜로 그냥 기계 위로 뚝뚝 떨어져요. 그래서 막 물받이 기계들 이렇게 해놓고 장마철에 정말 힘들었어요. 아 진짜 이게 을지로는 뭐 새 건물 이런 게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의 되게 오래된 건물들이 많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와, 비가 오는데 진짜 천장에서 막 물이 엄청 새는 거예요. 막 한두 방울씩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막 후두두두 떨어지고, 저는 그 건물이 AS 하다가 무너지면 어떡하나 진짜 이런 생각도 했었고, 그리고 그러다 보면 이게 비가 많이 오면 누전이 되잖아요.
아, 네.
실제로 화재도 많이 났어요.
화재.
네. 그러면은 그 화재 난 기계는 정말 고치기가 까다로워요. 왜냐면 이게 불이 났잖아요. 그래서 전압보드부터 봐야 되는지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다행히 켜서 별 문제는 없었어요. 초기 진압을 잘 하셔가지고. 이번에 그 강남 잠겼었잖아요.
네.
다행히 저희 거래처가 잠긴 데는 없어요. 근데 아는 대리점 분들 거래처가 잠겼더라고. 기계 새 건데 잠기셨대요. 다행히 완전히 전원을 켜면 안 되죠. 완전히 핸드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완전히 다 싹 말려서 한 것 같은데 잘 됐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마 잘 됐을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문제가 뭐냐면 화재가 나면 스프링클러가 터지잖아요.
네, 네.
그럼 비가 오는 거잖아요.
아,
근데 진짜 천운이었던 게 화재가 났어요.
네.
스프링클러가 터졌는데 진짜 신기하게 장비들 있는 쪽 스프링클러는 고장이 났는지 안 터진 거예요.
아,
그래서 피해가 좀 적었어요. 진짜 신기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웬만하면 거의 사용자 과실로 들어가요. 그러면 그 사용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화재보험이나 뭐 이런 것들로 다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쉽지 않은 문제예요.
정전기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기계를 손만 대면 찌릿찌릿 막 타는 데가 있어요. 얼마 전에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저희 팀원이 AS를 하다가 좀 깊숙한 곳에 용지 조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제거해 주려고 핀셋을 이렇게 해서 이제 용지를 집으려는 순간 기계랑 핀셋 사이에 스파크를 봤대요. 그래서 보드가 나갔어요. 완전히 먹통이 돼서 보드 교체했죠. 살아나더라고요. 그 전기가 그 정도로 또 영향을.
보드를 교체를 했죠.
아, 진짜요. 그냥 보드 나갔더라고요.
네, 그럼 오늘 그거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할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